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연년생 자녀를 둔 아이 엄마입니다. 최근 아이들과 함께 여행지에 놀러 갔다가 예상치 못한 질문을 받게 됐어요. 엄마, 왜 우리는 친할아버지 친할머니가 없어? 하는 질문이었죠. 그 질문 때문에 저는 오래전 있었던 일을 다시 떠올릴 수밖에 없더라고요. 지금은 시간이 지나 기억이 흐려져서 아무렇지 않지만 사실은 마음속에 그 사건이 항상 남아 있었던 것 같아요. 어디 말할 데도 없고 속 편하게 털어놓을 수 없는 지극히 개인적인 가정사다 보니 늘 마음속에 담아둔 채로 살았던 것 같아요. 이제는 그 이야기를 좀 꺼내놓아야 속이 시원할 것 같아 이렇게 사연을 보내봅니다. 먼저 어릴 때 제 이야기를 하자면 감사하게도 경제적으로 부족함 없이 자랐어요. 친정아빠는 대기업 임원이셨고 엄마는 대학 교수셨거든요. 자녀가 화목한 가정에서 자라는 데는 물론 경제적 여유도 중요하지만 저희 집에서는 돈보다 더 중요한 가치가 있었어요. 돈이 많다고 부자가 아니야. 제대로 즐길 줄 아는 사람이 진짜 부자란다. 아빠는 늘 그렇게 말씀하셨고 엄마께서도 돈도 중요하지만 인품과 지식이 먼저야. 돈으로 사람을 평가하는 건 천박한 짓이야. 라고 가르치셨죠. 그런 부모님 밑에서 자랐기에 겉보기에 화려한 삶보다는 내실을 다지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며 살았어요. 결혼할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상대방을 고르는데 경제적인 능력보다는 인품을 봤죠. 시댁도 마찬가지였고요. 하지만 세상에는 어떤 순간이 오면 속내를 감출 수 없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돈이 사라지면 그 사람의 진짜 얼굴이 보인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때는 그 말이 그렇게 무섭게 다가올 줄은 몰랐죠. 남편과는 부모님 지인분의 주선으로 만든 선자리에서 만나게 됐어요. 사실 선자리라는 게 그렇게 자연스러운 만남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극구 거절을 했어요. 엄마, 아빠, 연애는 내가 알아서 할게. 굳이 이렇게 하면 나 불편해서 아무것도 못한다니까? 아우, 그래도 한 번만 만나봐, 글쎄. 너 윤숙이 이모 알지? 그 이모가 그렇게 그 집 괜찮다고 너 소개시켜주고 싶다잖아. 어른들이 소개시켜주면 더 부담스러운데. 정 아니면 그냥 식사만 하고 오면 되지. 뭘 그렇게 무겁게 생각할 거 있니? 혹시나 네 맘에 들면 만나보면 좋잖아.
알겠어요. 대신 이번이 마지막이에요. 친정 엄마의 닭달로 나간 자리에서 멀끔한 차림으로 앉아있는 남편을 보는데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인상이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그런 자리는 처음이라 어색해서 많이 뻣뻣하게 굴었는데 남편은 친절한 얼굴로 분위기를 잘 리드해 줬어요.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다음에 만나보고 싶은데 그래도 될까요? 좋아요. 저도 덕분에 재미있었어요. 생각과는 달리 남편은 입담도 매너도 좋았고 이런 사람을 쉽게 만나진 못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바로 연락처를 교환했고 몇 번 데이트를 하고 나서 바로 연인이 되었죠. 본격적으로 연애를 시작하고 나서 1년이 지나자 서로에 대해 웬만한 건 다 알게 되었어요. 알고 보니 남편의 아버지께서 제조업 공장을 운영하고 계셔서 꽤 부유하게 자란 편에 속했죠. 가끔 주고받는 가족 사진이나 본가에서 찍은 사진 등을 봐도 남편의 집안이 부유하다는 건 바로 보이더군요. 배경으로 보이는 가구, 인테리어 등이 돈이 없으면 할 수 없는 값비싸 보이는 것들이었거든요. 그걸 알고 나니 막상 좋기도 하면서 한편으로는 고민도 생겼어요. 저희 집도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있는 건 아니지만 저희 부모님은 저를 검소하게 키우셨고 두 분께서도 검소하게 지내셨거든요. 하지만 남편과의 유대감이 깊어질수록 그런 부분에 대한 걱정은 흐려졌어요. 야, 보통 시댁이 친정보다 못 살아서 고민이던데? 넌 무슨 걱정이야? 집안끼리 비슷하게 잘 사는 것도 되게 축복이다. 니네 집도 잘 사는 편이니까.